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펀드매니저 TV입니다. 3월 17일 오늘은 또 엘비세미콘이라는 종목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앞에서 제가 BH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엘비세미콘 거의 잘 안 보는 종목 중에 하나죠. 근데 최근에 이제 패키징 산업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지속적으로 육성을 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내는데 이 TSMC와 전쟁에서 결국 후공정 싸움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이 패키징 PT 사업부를 크게 강화시키는 삼성전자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여기에 속한 기업들을 좀 찾아서 미리 가서 돌을 놓는 그러한 전략이 필요치 않을까. 이 30년 경력의 펀드 매니저의 그 감인 거죠. 이렇게 해서 이쪽 관련된 OSAT라고 그러죠. 우리가 아웃소싱을 해서 패키징 아웃소싱해서 이것을 처리한 기업을 OSAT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러한 기업들을 하나하나씩 좀 베껴보면서 우리가 혹시 저평가된 종목이 있다면 미리 가서 돌을 놓는 그런 전략, 이런 것들이 좀 필요치 않을까 해서 패키징 쪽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 유료카페 회원들은 제가 며칠 전에 네패스도 강력히 추천을 했죠. 네, 네패스도 좋아 보이고, 네, 이러한 것들을 한 번씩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결론부터 한번 봅시다. 삼성전자가 패키지 사업 부분을 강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결국 TSMC와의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이 부분을 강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동사는 패키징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확대되고 어플리케이션 내 DDI IC 칩 수가 증가하는 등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결국 동사가 주로 하는 패키징은 구동칩인 DDI IC 칩을 주로 많이 하는 거죠. 그렇죠? 세 번째로는 valuation 할증 이후로는 제품 포트폴리오에 다변화가 생긴 거죠. 취급하는 것들이 DDI 칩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칩으로 어플리케이션이 기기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적 안정성을 둘 수가 있을 것 같고요. 2022년에는 DDI 부분의 어플리케이션 다변화에 따른 수요 증가, 또 테스트 할 수 있는 시설을 증가시켰는데 이 증설 효과 반영 등 성장 모멘텀이 지금보다는 작년보다는 충분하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서 활발하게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목표 가격을 지금 10,000원대인데 12,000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래서 12,000원까지 존보의 영역이지 않나, 이렇게 요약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삼성전자의 패키징 사업 부분 강화 수혜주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동사는 반도체 supply chain에서 어디에 속하느냐, 여기에 이제 후공정이 속해서 후공정에서 검사하는 그러한 섹터에 속하죠. 네패스, 테스나, 엘비세미콘, SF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에이팩트, 윈팩, AT세미콘 이런 종목들이 OSAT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네패스, 테스나, 엘비세미콘, SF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이 정도가 핵심 얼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러한 검사하는 쪽, 패키징하는 쪽, 이러한 쪽을 삼성전자가 강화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기에 속하는 기업들은 하나하나씩 우리가 좀 바닥에 있으면 주워 모아야 될 상황이다. 시간적으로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동사의 주가 추이를 한번 봅시다. 13,000원대 아주 뭐 이 정도 찍다가 이렇게 빠졌는데 생각보다는 이렇게 보통 다 이렇게 올라 살짝 이런 움직임인데 이 친구도 이 정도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러나 고가 대비 한 30% 정도 빠져서 다른 것보다 일부 적게는 빠졌지만 그래도 다 빠져 있는 상황이죠. MACD도 올라오지 못하고 옆으로 기는 모습인데 뭔가 동력과 catalyst 모멘텀이 필요한데 그 모멘텀에 삼성전자의 패키징 사업부의 강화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동사의 수급 추이를 한번 봅시다. 국내 기관은 뭐 지속적으로 매도죠. 외국인들도 다 매도입니다. 즉 이 말은 반도체 패키징 사업부 중에서 테스트나 이런 업종들이 뭐 거의 바닥에 와 있다. 이 인기가 없었던 이유죠. 하나는 뭐 모든 것이 알다시피 전방산업이 잘 팔리지 않았던 거죠. 뭐 부품 부족으로 전방산업에서 기기들이 팔리지 않으면서 이러한 산업들이 좀 움츠리고 있게 되는 그러한 모습인데 이러한 것들이 주가나 수급에 그대로 반영이 됐던 것 같습니다. 또 금리가 오르고 긴축이 이루어지면서 IT 업종 자체가 전부 다 기업의 어떤 장단점을 떠나서 함께 이제 폴링 다운, 박살이 났던 게 수급에서 좀 뭔가 매력이 없어지는 그러한 요인으로 작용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죠. 하지만 지금은 반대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제는 갭 메꾸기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동안 많이 빠진 IT 업종들에 대해서 갭 메꾸기가 단기적으로 좀 일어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좀 버티면은 충분히 원금 정도 회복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추론을 해봅니다. 동사의 공매도 추이를 보면 잔고 순환이 지금 90만 주인데 90만 주에서 80만 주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어 갑자기 늘거나 줄지 않는 상황이죠. 이런 면에서 공매도도 그렇게 문제가 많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가? 엘비세미콘은 개별 실적 기준 제품별 비중은 DDI 칩 향 매출이 90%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3분기 기준으로 DDI 관련된 테스트가 75%로 줄고 PMIC, 즉 전력 반도체가 14%, AP칩이나 CIS는 우리 이미지 센서 칩 등 기타 제품군이 11% 중으로 서비스하는 제품군이 다양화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과거에는 DDI 칩이 거의 90%였는데 지금 PMIC 칩, AP칩, CIS 칩 등 검사를 할 수 있는 제품군이 다양화된 게 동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사 영업이익 기여도가 확인된 테스트 사업 분야는 CIS와 AP 테스트 실적 기여와 함께 전사 매출 내 테스트 사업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중이다. 그렇습니다. 뭔가를 테스트해주는 그러한 사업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칩들이 늘어나고 제품 기기가 다양해지고 거기에 들어가는 다양한 직종의 반도체가 사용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동사의 테스트 역량과 여기에 대한 사업부 중요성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투자 결정을 통해 내년에 테스트 설비를 증설하는 증설 계획을 세웠죠. 내년에도 실적 성장이 나타날 수 있는 미래 먹거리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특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AP칩과 CIS 테스트 사업은 주요 고객사의 생산 확대가 전망된다는 점에서 향후 테스트 업체로서 수혜를 받을 거로 보인다. 이 모든 건 삼성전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삼성전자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칩과 CI 이미지 센서 칩 이런 것들이 늘어날 확률이 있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핸드폰이라든지 다른 기기들이 이 부분을 강화시키고 확대가 되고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이 늘어난다면 동사에게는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이렇게 속사를 한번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사의 주요 매출액 비중 추이를 한번 살펴봅시다. 네, 범핑이 47%, 테스트가 45%, 백엔드가 8% 정도인데 범핑하고 테스트, 최근에 이 테스트가 늘어난다는 거죠. 이 테스트가 DDI 칩이 75%, 90%에서 75%로 줄고 대신 PMIC 칩하고 CIS 칩 정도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 그래서 동사의 향후 전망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동사의 매력 포인트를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삼성전자양 실적이 중요하죠. 이게 이제 중요한데 이게 좋다는 거죠. 작년 4분기 영업이익이 YY로 7%가 늘어났으며 매출은 1262억, 영업이익은 171억 원으로 YY로 많이 늘어나지 않았지만 7% 늘어났죠. 다른 기업들은 좀 더 소폭 하락을 하거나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동사는 살짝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3분기에도 호실적을 기록했죠. 성장이 계속 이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4분기 투자 포인트는 두 가지였습니다. DDI 칩 수요 반등이 과연 있는 거냐, CIS 칩과 AP 칩 등 신규 설비 부분 가동률 증가에 따른 매출 확대가 기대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숫자에 나오는 거냐, 이러한 것들이 4분기의 주요 투자 포인트였는데 이것은 올해 1분기나 올해 내내 중요한 투자 포인트로 작동할 것 같아요. 결국은 기존의 먹거리였던 DDI 칩뿐만 아니라 imaging 센서 칩하고 AP 칩 등으로 테스트라든지 이러한 큐가 늘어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동사를 분석하는 데 핵심 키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객사 수요가 본격화함에 따라서 동사의 매출액은 693억이 전망된다. 4분기에 전체 영업이익률은 13.5%로 두 자릿수를 나타내고 있네요. 영업이익률도 나쁜 편이 아닙니다. 동사의 본업인 DDI 칩 테스트 부문의 매출 증가가 지속되고 있다. 주요 제품인 DDI 칩 매출 성장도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DDI 칩은 디스플레이 색을 구현해주는 구동칩이죠. 네, 우리 지난번에 LX세미콘 공부할 때 배웠죠. 이게 있어야 불을 켰다 켰다 하면서 색을 내면서 색을 발현할 수 있는 중요한 칩이죠. LX세미콘이 많이 하는데 이것은 LX세미콘의 칩을 이렇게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주로 삼성 디스플레이 쪽에 칩을 검사하는 쪽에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시장 성장에 따라서 수요가 매출 성장을 좌우하고 있는 중이다.
어플리케이션의 확대, 어플리케이션 내내 DDI 칩수 증가 등 우호적인 시장 환경이 동사에게는 매우 긍정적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동사의 2022년은 메모리 영역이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죠. 2022년은 테스트하고 테스트 영업부분하고 AP 칩 등 제품 포트폴리오가 다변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DDI 칩 테스트는 계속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 2022년 제품 포트폴리오 다변화에 주목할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0년 9월 발표된 설비투자 CIS 및 SoC 테스트에 약 580억 원을 들였는데 가동이 2022년 말부터 내년에 본격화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로 imaging 센서 칩하고 SoC, system on chip이라서 칩을 여러 개를 모아서 한꺼번에 놓는 것을 우리가 배웠죠. SoC 칩 굉장히 중요한 이 칩에 대한 테스트, 이러한 것을 할 수 있는 시설에 580억 원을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최근 가동률이 70% 수준까지 올라온 상태이다. 좀 더 올라야 되죠. 90%까지는 올라와야 되죠. 가동률이 좀 낮았던 것 같은데 이제 70%면 BP를 맞추고 살짝 이익이 나는 수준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후 2021년 9월 약 955억 규모의 신규 설비 투자가 추가로 발표됐죠. 20년 9월에 발표가 580억이 됐고 21년 9월에는 955억 규모의 추가로 신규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아, 굉장하네요. 이것들이 이루어지는 거. 20년에 투자했던 것은 올해부터 실적이 발표가 들어올 것 같고 21년에 투자했던 내년에 들어올 것 같으니까 올해 내년에 동사의 먹거리와 매출액은 갈수록 늘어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비메모리 사업 부분의 투자 확대가 동사 핵심 사업입니다. 이것 때문에 삼성전자가 테스트 패키징 분야를 키울 수 있는데 동사가 키우고 싶고 하고 지금 키우는 전략을 쓰는데 동사가 수혜주로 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투자는 2022년 5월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올 하반기부터는 실적으로 찍혀 나올 거로 예상이 되네요. 아주 고무적인 사실입니다. 따라서 2020년, 21년 연이어 공장 증설에 나섰던 것은 신의 한 수로 보여집니다. 기존의 DDI 칩하고 PMIC 칩 위주의 테스트에서 CIS, imaging 센서 칩하고 AP 칩 제품 등 이런 테스트 쪽으로 물량과 제품이 증가하는 거죠. 제품 포트폴리오 다변화가 여러 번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지만 동사의 가장 중요한 성장 동력이자 먹거리로 보입니다. 향후 다변화를 통해서 수익성이 개선되고 실적 안정성이 기대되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향후 2022년 매출액은 5,671억, YOY로 16% 정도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네요. 영업이익은 684억, YOY로 21% 상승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엘비세미콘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추이 한번 봅시다. 2021년 4,911억에 영업이익이 560억, 2022년에는 5,671억에 영업이익은 680억, 내년에는 6,820억 매출액에 897억으로 영업이익이 확 뛰죠. 그렇습니다. PER도 12배 정도, 올해 12배, 내년에 9배, 12배 정도가 적정하죠. 네. EV EBITDA 5.2배, PBR 2.3배, ROE가 21%나 나오는 아주 좋은 기업입니다. 차입금도 많지 않은 기업이고. 따라서 동사는 지금 10,000원 좀 싼 거죠. 12,000원대 정도는 가야 정확한 중간 정도의 가격 수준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최근에 여러 번 앞에도 이야기 패키징 테스트 분야를 키우고 육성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분야에 관련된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수혜가 전망되고 향후에 바닥을 탈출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마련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의 올해 비메모리 작년 테스트가 비중이 17%에서 18%까지 살짝 올랐습니다. TSMC와 전쟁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뭔가 올해 전기를 맞이할 거로 보고 있죠. 이런 면에서 올 중장기적으로 올 1년 내내 들고 간다면 그렇게 나쁜 실적은 아닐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따라서 돈 종목에 대해서 신규로 들어가시고자 원하는 분들은 당연히 중장기적 투자를 각오하셔야 됩니다. 단타는 아닌 것 같아요. 단타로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물려있던 친구들은 일단 12,000원 정도에 오면은 그 다음에 기다렸다 그 다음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12,000원 정도면 한 50%는 팔고 50%는 15,000원까지 들고 가보는 전략, 이 정도 전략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남들이 잘 보지 않는 엘비세미콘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큰 종목은 아니지만 안전하게 바닥에 있는 종목 중에서 catalyst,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을 고르는 과정에서 제 눈에 들어온 종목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즐겁고 멋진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